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노인을 위한 의료비 사전지원 제도가 확대됩니다. 일. 병원비 선지원 범위 확대. 기초생활 차상위뿐 아니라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어르신도 대상에 포함됩니다. 이. 응급중증 진료 우선 적용. 응급실, 심장뇌 질환 등 급박한 상황에서는 병원비를 즉시 선지원합니다. 삼. 입원비 부담 완화. 입원 초기 삼 일 동안의 본인 부담금을 국가가 먼저 지원하는 방식으로 변경됩니다. 사. 처방약 선지원 신설. 약값이 부담되는 어르신을 위해 처방약 비용도 선지원이 가능해집니다. 오. 독거 어르신 우대. 혼자 계시는 분은 지원 가능 금액이 더 높게 책정됩니다. 육. 환급 방식 간소화. 진료가 끝난 뒤 본인 부담금 정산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. 칠. 신청 방법. 주민센터 또는 건강보험공단 앱에서 의료비 사전지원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. 어르신 복지와 건강정보는 매달 바뀝니다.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, 화면 두 번 클릭.